안녕하십니까? 삼국야사 팔공산 주인 김동엽입니다. 지난번 두 차례 영상에서 영탁 관련 뉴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영탁 막걸리의 상표권 권리와 재계약 불발의 책임을 놓고 트롯 가수 영탁 측과 전통주 제조업체 예천양조가 정식 재판만을 남겨두고도 거센 신경전을 지속하고 있다. 영탁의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 측이 입장을 내놓으면 예천양조가 반박을 이어 뉴에라 측이 재반박을 하며 끝나지 않는 꼬리물기가 이어지는 중이다. 양보 없는 팽팽한 줄다리기 속 어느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상황. 이들의 결말은 결국 법정에서 가려질 것으로 보인다. 라고 일요신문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오후 온라인 기사를 올렸더군요. 결국 법정 다툼으로 번질 것으로 많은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삼국야사 오늘 이야기는 상표 분쟁을 시작으로 법적 다툼을 예고한 영탁막걸리 삼 화입니다. 우선 최근에 양조장 측에서 주장하는 전문의 내용을 목소리 좋은 성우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저희 예천양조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재계약 결렬에 대한 공식 입장문을 통하여 자사 제품인 영탁막걸리에 대한 일부 팬덤의 에스엔에스 불매운동 여파로 인한 매출 감소와 이제 막 성장하려는 지방 중소기업을 악덕기업으로 몰아세우는 심각한 오해에 대하여 일부 해명한 바 있으며, 트로트 가수 영탁님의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팔일, 팔월 십칠일 지금까지 총 삼 회의 공식 입장문을 배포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자 영탁 측의 백오십억 요구 금액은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에 대해 답, 명확하게 영탁 측에서 제시한 근거 자료가 있으며 고소장이 접수되는 대로 누가 거짓을 말하는지 수사기관에 제출하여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예천양조 백구영 회장의 상표 등록 승낙서 요청에 영탁 측은 정중히 거절하였다라는 소속사의 해명에 대해 답, 영탁 측에서 정중히 거절한 분이 있다 하니 그분이 가수 영탁님의 대리인이란 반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천양조 측에 정중히 거절하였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영탁 측 대리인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예천양조의 등록 승낙서를 받고서 출원만 되어 있고 등록이 안 된 것을 알고 일주일 후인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 공인으로서 몰래 법무법인을 통해 상표 출원을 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영탁 측 대리인은 예천양조를 지속적으로 방문하면서 영탁님이 방송일로 바쁘다는 핑계로 특허청 연기 시한인 사 개월을 넘기게 되어 결국 예천양조의 상표 등록이 거절 결정되게 만든 사실이 있습니다. 특허청으로부터 거절 결정서를 받기 직전까지 등록 승낙서를 금방이라도 해줄 것처럼 지속적으로 얘기하였으며 그리고 계약 기간 중에 상표를 출원하는 행위는 상표법 제삼십사조 일 항 이십 호에 위배되는 위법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상표법 제삼십사조 일 항 이십 호의 내용은 동업 고용 등 계약관계나 업무상 거래관계 또는 그 밖의 관계를 통하여 타인이 사용하거나 사용 준비 중인 상표임을 알면서 그 상표와 동일, 유사한 상표를 동일, 유사한 상품에 등록 출원한 상표는 등록받을 수 없다. 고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자 일 예천양조의 가수 영탁에 대한 공갈 협박 행위를 하였다란 부분에 대하여 답. 예천양조 측은 공갈이나 협박을 한 사실이 전혀 없으며 하루빨리 진실이 밝혀지기를 희망합니다. 이 예천양조의 허위사실 공표와 자의적 주장을 통해 영탁과 그의 가족을 모욕하고 명예훼손에 대해 형사고소를 추진 중이다에 대하여 답. 저희 예천양조는 허위사실을 공표한 적이 없고 영탁 측 대리인을 통해 받은 자료와 행위에 대하여 불매운동과 악덕기업에 대한 오해와 재계약을 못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진실을 밝혔습니다. 삼. 예천양조가 가수 영탁님의 성명권, 인격권, 상표 및 영업표지의 부당 사용에 관하여 잘못된 법리 해석 주장과 상표 부당금지 소송에 대하여 답. 예천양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자사가 출시 생산한 막걸리 제품에 대한 광고 홍보 모델로서 가수 영탁과 계약하였으며 그 내용은 모델 계약서에도 명시되어 있으며 가수 영탁과 소속사도 영탁 막걸리 제품에 대한 광고 홍보 모델임을 충분히 인지하고 계약 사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명권과 인격권, 상표 및 영업표지의 부당 사용이란 주장은 설득력이 없으며 이 또한 소송이 제기되면 법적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탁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가 저희 예천양조에 대하여 공갈, 협박과 명예훼손 등 무거운 단어들을 열거하며 고소를 추진한다는 입장문을 접하고 예천양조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천양조에 도움을 준 모델이기에 소송은 하지 않기로 다짐했지만 먼저 영탁 측에서 소송을 제기한다고 하니 고소장을 받게 되면 그 내용에 맞게 정당하고도 사실적인 증거자료에 입각하여 그동안 알리지 못하였던 추가적인 내용을 포함하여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상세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간 전통주 외길 인생을 걸어오면서 이루어낸 마지막 결정체인 저희 예천양조는 심각한 매출 감소로 인해 직원을 감원하는 등 비상체제를 가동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마트와 팬덤의 외면받고 폐업 위기 속에서도 하루하루 영탁 막걸리를 취급하고 계시는 전국 대리점 사장님들과 어려운 현실을 잘 버티어내고 반드시 최고의 제품으로 고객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거짓을 말하고 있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잘 들어보셨습니까? 물론 양조장 측의 주장만 들어보면 영탁 측에서 잘못한 것으로 보입니다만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일 화에서부터 계속 주장을 했던 것처럼 상표법상으로 보면 양조장 측의 손을 들어주어야 합니다. 다만 모델 계약 후 대리점 영업권을 영탁 부모님이 무상으로 두 곳을 요구하거나 돼지머리 사건, 그로 인해 감정싸움 과정에서 협박성 언성이 오갔는지 추후에 밝혀지겠지만 최소한 상표법상으로는 영탁과 그 가족이 출원한 삼십삼 류 주류에 관하여서는 등록 거절하는 것이 합법적이고 공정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만약 이건에 잘못된 판례를 낳는다면 세상의 모든 상품의 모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든 상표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가수 영탁의 팬 중에 또는 그 가족 중에 어떤 이는 상품을 생산을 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들이 생산하는 상품의 상표를 그 모델했던 사람이 가져간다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이번 분쟁은 분명 상표 분쟁으로 시작되었을 것으로 그로 인해 재계약이 결렬되고 양측의 첨예한 주장이 달라 결국 법정 다툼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부디 이런 일에 휩싸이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지금껏 팔공산에서 행복한 밤 막걸리 등을 생산하는 김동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매일매일 행복한 밤 되세요.